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제일 회 성남 판교 스마트 리더십 아카데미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맡아서 함께하게 된 신지혜입니다. 성남산업진흥원이 주최하는 이번 아카데미는요, 위드 코로나 시대 기업 혁신의 뉴노멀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 불확성 시대에 성남 기업들의 혁신 역량을 제고하고 또 보다 앞으로 도약할 수 있는 기회를 모색하고자 마련이 되었습니다. 오늘 줌으로 그리고 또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분들께서 함께하고 계신데요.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 많은 인사이트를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특별히 또 오늘 줌으로 함께하고 계신 분들께는 저희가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추첨을 통해서 커피 기프티콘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런 만큼 여러분들의 활발한 참여 또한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저희가 아카데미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언제나 이 성남시를 위해서 그리고 기업들을 위해서 힘써주시는 분들을 소개 올리고 시작하고자 합니다. 바로 성남시 시장이신 은수미 시장님 그리고 성남산업진흥원의 류해필 원장님이 그 주인공들이신데요. 오늘 함께 하시지는 못했습니다만 마음을 담아서 영상을 보내주셨습니다. 먼저 성남시 은수미 시장님의 인사 말씀 영상으로 함께 하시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한민국에서 미래를 가장 먼저 보는 도시 성남시장 은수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제일 회 성남 판교 스마트 리더십 아카데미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 기업과 지역 경제를 위해 힘쓰고 계신 기업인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시에서도 경영 환경을 개선하고 성남에서 일하는 분들의 편익을 증대시키기 위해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우선 첫째, 성남시는 창업활동 지원을 위해 성남창업센터를 지속적으로 확대 운영하고 있습니다. 올해에는 판교역 창업카페, 판교 이밸리 성남창업센터, 성남 위례 창업센터가 새롭게 개소하고 이천이십오 년까지 성남 하이테크밸리 창업센터, 정자동 상평동 창업센터 등 총 열세 개의 성남 창업센터가 운영될 예정입니다.
판교 제이테크노밸리 창업지원주택 이백 호와 성남 위례 창업지역전략산업지원주택 사백칠십 호는 이미 입주를 마쳤고, 내년에는 성남 하이테크밸리의 창업자와 근로자가 거주할 수 있는 지역전략 산업지역 지원주택 백구십사 호의 입주자분들을 모실 계획입니다. 또 이천이십사 년까지 주거공간과 창업지원 시설이 결합된 소호형 주거클러스터 공공임대주택을 청년 창업인에게 저렴하게 공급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둘째, 성남시는 스타트업과 벤처기업 모두 scale-up에 성공해서 각 산업의 리딩 기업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 추진하고 있습니다. 성남 벤처펀드 조성해서 현재까지 모바일 게임사 데브시스터즈 등 백육십오 개 유망 스타트업과 벤처기업에 대한 투자를 했습니다. 성남 벤처펀드는 작년 시월 기준으로 총 삼천육백삼십칠억 원 조성되었고요. 올해 말까지는 이백억 원이 더 확대될 것입니다. 또 올해 말에는 판교 제이테크노밸리의 성남 글로벌 융합센터도 완공합니다. 이 융합센터에서는 바이오헬스와 아이씨티 산업 등 미래 먹거리 선도 기업들이 국내 시장은 물론 글로벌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도록 네트워크, 컨설팅, 해외 시장 개척 등 종합 지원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성남시는 성남 하이테크밸리와 분당, 판교 지역 기업들이 서로 연계하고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도록 힘쓰고 있습니다. 성남시는 총 이천칠백구십오억 원 규모의 성남 하이테크밸리 경쟁력 강화 사업을 현재 추진 중입니다. 앞으로 성남 하이테크밸리 도로가 확장되고 공원과 주차장도 새로 만들어질 것이고, 소공인 공동 인프라시설, 복합지식산업센터 등 다양한 기업 지원 인프라도 확대될 것입니다. 이번 스마트 리더십 아카데미 주제는 위드 코로나 시대 기업 혁신의 뉴노멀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천십사 년 초에 나온 유럽 미래학자 피터 힌센이 쓴 뉴노멀을 아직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아, 굉장히 강렬한 책이었습니다. 디지털 시대의 시작에서 정점에 이르는 첫 번째 여정을 디지털 혁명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지금 그 중간 지점쯤에 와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 중간 지점부터 끝에 이르는 두 번째 여정이 바로 뉴노멀일 것이고요. 우리는 이에 더해서 with 코로나 까지를 해결해야 합니다. 오늘 아카데미가 디지털이 일상이 된 시대에 성남 기업의 위기 극복 혹은 기회 만들기를 위한 혁신 전략을 공유하고 확산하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요. 강연을 해주실 정동일 교수님과 조덕희 박사님, 그리고 오늘 성남 판교 스마트 리더십 아카데미를 준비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함께 갑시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미래를 먼저 내다보는 도시, 기업인들이 어, 일하기 좋은 도시 성남시의 시장 은수미 시장님께서 축사 영상을 보내오셨습니다. 코로나십구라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이 성남시 기업들은 계속해서 발뛰었고 그리고 저마다의 scale-up을 준비 중이었습니다. 어, 계속해서 성남시에서는 지원을 해주실 것을 약속해 주셨는데요. 또 아낌없이 지원을 해주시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성남산업진흥원입니다. 이어서는 성남산업진흥원의 류해필 원장님의 개회사 함께 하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와 그리고 줌을 통해서 오늘 이 자리에 시청하고 계신 기업인들 여러분께 환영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코로나십구가 저희들한테 와 있습니다. 이제 같이 가야 되는 상황이 돼서 기업 경영을 하는 방법과 행동도 달라져야 되지 않는가 해서 저희 성남산업진흥원이 금년도 이십 주년이 됐습니다. 지자체 중에 가장 먼저 기업을 위해서 설립한 진흥원이 현 시점에서 여러 기업인들한테 어떤 인사이트를 드려야 되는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오늘 모신 두 강연 주제분은 결국은 어, 이 위기 시대에 있어서는 기업을 이끄는 씨이오의 리더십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불확실성의 시대에 있어서 어떻게 기업을 잘 이끌고 위기를 기회로 포착할 수 있느냐 하는 부분에 인사이트를 주실 어, 연세대학교 정동일 교수님, 어, 리더십의 에, 산실인, 어, 뉴욕의 State 빙햄튼에 있는, 어, 뉴욕 주립대 나오셨습니다. 미리 박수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저희들이 이 기업이 창업을 해서 생존도 해야 되지만은 성장의 동력이 멈추는 순간에 자전거도 넘어집니다. 그래서 어떻게 성장의 정체의 늪에 빠져, 빠지지 않고 성장을 잘 할 수 있느냐 하는 부분에 혜안을 주실 산업연구원의 조덕희 박사님을 모셨습니다. 또 미리 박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이 시청을 위해서 저희 성남산업진흥원의 평상시에 이렇게 홈페이지를 통해서 접촉하신 기업뿐만 아니라 아, 성남 하이테크 밸리에 있는 어, 성명기 회장님께서 거기에 회원들한테도 또 다 릴리즈를 했습니다. 어, 또 성남에는 판교에는 이노비츠 협회가 있습니다. 임병훈 회장님께서도 회원들한테 오늘 강의 내용을 중계하도록 어, 협조를 했습니다. 감사 말씀드리고, 그리고 어, 창업기업과 중소기업을 위해서 열심히 뛰는 멘토들의 한국창업멘토협회 임홍명 회장님께도 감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도전과 나눔의 이금용 회장님께서도 그 회원들한테 오늘 강의 자료를 릴리즈하기로 했습니다. 이 성남산업진흥원이 개최를 하지만 지금 말씀드린 다섯 개 협회가 오늘 이 강의의 에, 내용을 어, 직접적으로 아니면 간접적으로 전달되리라 믿습니다. 성남은 아까 우리 은수미 시장님께서 얘기하듯이 미래의 산실, 미래의 먹거리, 성남을 보면 대한민국의 미래가 보인다고 했습니다. 아, 여러 기업인들께서 이렇게 코로나 시대에, with 코로나 뉴노멀 시대에 어떤 변화와 어떤 혁신과 어떤 기업가 정신을 가지고 글로벌로 진출하고 기회를 포착해서 더 성장할 수 있는 대한민국의 미래 기업이 될 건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많은 어, 혜안이 있고, 또 여러분의 질문도 있고, 어, 어, 서로 회원들끼리 어떤 교감도 있기를 기대합니다. 성남에는 여러 가지 산업이 많습니다만은 특히 사 차 산업혁명 기술을 가지고 어, 이 기술을 활용해서 어, 혁신하고 도약하는 기업들이 예, 많이 모여 있습니다. 어, 여러분께서 게임 산업의 메카, 게임 산업의 알고리즘의 메타버스가 왔습니다. 이 메타버스를 활용해서 수술도 하고 회의도 하고 그리고 중장비 사용법도 사-, 하고 어, 이렇게 확장할 수 있는 외연 확장. 아, 두 번째는 에이아이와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현재 여러분의 기업에 에이아이와 빅데이터를 어떻게 입힐 건가 하는 부분에 대한 혜안. 그리고 글로벌 시장을, 어, 어, 출장 가지 않고 현재 코로나 시대에 에, 언택트를 통해서 어떻게 확장할 수 있는가, 이런 플랫폼, 어, 등 다양한 아이디어가 어, 오늘, 어, 교수님들과 그리고 초청 강사들의 강연을 통해서 여러분 스스로가 찾아낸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기업의 회장님들을 많이 만나는데 에, 질문은 밖에서 하지만 답은 씨이오가 찾는 거라고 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여러분의 성장의 발판이 되고 교류장이 될 것을 기대하면서 개회사에 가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